God is our Father in heaven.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영의 자녀이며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각자에게는 그분의 자녀로서 그분과 같이 될 수 있는 거룩한 잠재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상에 오기 전에 영적 존재로서 그분과 살았습니다. 우리 영의 부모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것을 바라시며 우리가 불멸과 영생이라는 그분의 가장 훌륭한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계획을 준비하셨습니다. 그 계획에 따르면 영의 자녀인 우리는 그분의 계획을 선택할 선택 의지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지상에 옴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면전을 떠나 전세에서의 생활을 잊고 살과 뼈로 된 육신을 받아 스스로 경험을 쌓고 신앙을 발전시키게 될 것입니다. 살과 뼈로 된 육신으로 인해 육에 속한 사람이 된 우리는 유혹에 굴복하고 부정하게 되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될 것이며 그분의 거룩한 면전으로 돌아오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한 무한한 사랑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당신의 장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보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희생, 즉 속죄를 통해 우리가 구속받고 부활하여 영생을 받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우리가 아버지의 구원의 계획, 자비의 계획 또는 위대한 행복의 계획이라고 부르는 이 영광스러운 진리에 무척이나 감사합니다. 이 중요한 진리를 배웠기에 저는 저의 진정한 정체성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승영과 영생의 위대한 축복을 알게 되었습니다.
Exaltation in eternal life. The prophet
선지자 니파이는 그 방법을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흡족히 취하라. 이는 보라, 그리스도의 말씀은 너희가 무엇을 행하여야 할지 모든 것을 너희에게 일러주심이니라. 니파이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만일 너희가 길로 말미암아 들어서고 성신을 받으면 그것은 너희가 무엇을 행하여야 할지 모든 것을 너희에게 보여줄 것임이라. 오늘 저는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신이 어떻게 제가 십 대 시절에 이 중요하고도 평안을 주는 진리들을 찾도록 도와주었는지 나누고자 합니다. 니파이 전서의 첫 구절에서 말했듯이 저는 훌륭하신 부모님에게서 태어났습니다. 저는 일본 나가노에서 정직과 성실함과 겸손을 매우 중시하고 오랜 관습을 엄격하게 따르는 가정에서 성장했습니다.
strictly follow. My father was
제 아버지는 아주 종교적인 분이셨습니다. 저는 아버지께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신토신과 부처님의 제단 앞에서 기도를 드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버지께서 누구에게 그리고 무엇을 위해 기도하시는지 알 길이 없었지만 저는 진심으로 기도한다면 보이지 않는 어떤 힘, 즉 절대자가 우리를 도와주거나 구원하시기에 능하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like other teenagers.
다른 십 대들처럼 저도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저는 인생이 불공평하다고 생각하며 힘들어했고 많은 기복이 있었습니다. 인생의 목표를 찾지 못해 길을 잃어버린 기분이었습니다.
Life seems so
죽으면 끝나버리는 삶은 너무도 덧없어 보였습니다.
life without knowing.
구원의 계획을 알지 못하는 삶은 혼란스러웠습니다.
Not long after I
중학교에서 영어를 배우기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아 제가 다니던 학교의 모든 학생들은 신약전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though we had a
영어 공부를 이제 겨우 시작했지만 선생님께서는 신약전서를 읽으면서 영어를 공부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신약전서를 펼쳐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Testament were extremely
신약전서의 단어들은 제게 너무나도 어려웠습니다. 일본어로도 똑같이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기드온판 성경이 시작되는 부분 바로 앞에 적힌 영혼을 위한 질문 목록을 유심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 질문들은 외로움, 자신감 결여, 혼란, 삶의 시련 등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Each item on the
각 질문 뒤에는 신약전서에서 참고할 수 있는 구절과 쪽수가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특히 당신 너무 지쳤을 때 라는 질문에 이끌렸습니다.
The reference led
그 질문의 참고 구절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에서 삼십 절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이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Take my yoke upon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and my burden is light. This was the first verse.
이 구절이 제가 기억하는 생애 처음으로 읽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모두 이해한 것은 아니었지만 그 말씀은 위안을 주고 영혼을 고양시켰으며 희망을 주었습니다. 말씀을 읽을수록 저는 그분의 말씀의 능력을 시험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날의 느낌은 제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사랑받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제가 이미 알고 있는 분처럼 느껴졌습니다. 계속해서 신약을 공부하면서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직접 말씀하시는 듯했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당시에는 그 느낌이 무엇인지 표현할 수 없었지만 그분의 말씀은 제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수세기 전 제가 잘 알지 못하는 곳에 살았던 분임에도 저는 온 마음으로 그분의 말씀을 믿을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그분에 대해 더 배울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제가 바랐던 그날은 몇 년 후 일어났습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에 젊고 아주 헌신적인 전임 선교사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곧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려 노력하는 친절하고 쾌활한 소수의 후기 성도들을 만났습니다.
회원들을 온전히 신뢰하는 데는 얼마간 시간이 걸렸지만 제가 신약전서를 공부하면서 갈망했던 것, 즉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로부터 오는 소망과 화평이 회복된 복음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선교사들이 제게 기도하도록 가르쳤을 때 저는 특별히 성스러운 경험을 했습니다. 저는 기도할 때 하나님을 불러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진실한 마음으로 말하고 감사를 표현하며 우리의 소망과 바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이라는 말로 기도를 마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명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림으로써 저는 그분이 어떤 분이시며 그분과 저의 관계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분의 사랑하는 영의 아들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저를 알고 계시, 알고 사랑하시기에 제게 개인적이고 특별하게 그리고 성신을 통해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말씀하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제가 성신을 전혀 인식할 수 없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단지 기도의 순서를 따르기만 하면 뭔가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잘못 생각했던 것입니다. 어느 날 선교사들과 토론하던 중 저는 잠시 쉬기 위해 밖으로 나갔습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된 복음이 정말로 참되다면 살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선교사들이 있는 방으로 돌아가려던 찰나 저는 선교사 중 한 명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 이름을 들었습니다. 저는 문을 열고 들어가는 대신 방 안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I was stunned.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선교사들은 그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리고 있었습니다.
Pleading to God,
기도를 하는 선교사는 하나님께서 제 기도를 들으시기를 그분께 간청하고 있었습니다.
hearing His word,
선교사의 일본어는 그다지 유창하지 않았지만 그의 기도를 듣자 제 마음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저는 왜 그들이 저를 진심으로 아끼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리고 저를 위한 그들의 기도가 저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와 구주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 사랑은 제게 희망을 주었고 이후 저는 신앙과 진정한 의도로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자 저는 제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이며 신성한 잠재력과 운명을 지녔다는 기쁨과 평안을 느꼈습니다. 구원의 계획이 제 영혼 깊이 스며들게 된 것입니다. 넬슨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은 여러분이 내리게 될 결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제겐 정말 그랬, 정말로 그랬습니다. 침례를 받고 성신의 은사를 받음으로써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결심한 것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제 삶을 축복했습니다. 하나님과 침례 성약을 맺으면서 우리는 기꺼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남은 생애 동안 그분을 섬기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러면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 그분의 영이 우리와 항상 함께할 수 있다는 지속적인 성신의 인도를 약속하십니다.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신이 우리가 무엇을 행하여야 할지 모든 것을 인도하실 것이라는 니파이의 가르침에 대한 믿음을 가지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정말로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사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하나님 아버지의 행복의 계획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그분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분의 면전으로 돌아올 길을 마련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계획을 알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분과 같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저는 이 중요한 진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신이 우리가 영생을 얻도록 인도해 주실 것임을 간증드립니다. 저는 이것이 참됨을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스러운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